아빠 고마워요. 아빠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빠, 이번 캠프를 오게 된 것도 아빠 덕분이고 그래서 정말 감사해요.
자기야, 이렇게 행복한 시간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가 십사 년 동안 살았지만 어, 항상 매일매일 행복했어. 고마워. 사랑해.
자기야, 여기 오니까 너무 좋고 애들하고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자.
평상시에는 말 제대로 못했는데 항상 감, 고맙고 감사하고.
아, 집에 힘든 일이 많은데 항상 씩씩하게 잘 대해줘서 너무 고맙고 곧 둘째 나오는데 우리 재현이랑 우리 식구 모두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보, 여기 아빠와 함께하는 캠핑에 참여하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우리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생활하고 자상하게 우리를 대해주는 거 너무너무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여보.
아빠 화이팅! 사랑해요.
아, 올해로 우리가 결혼 이십 주년이 됐는데 이제는 애들이 다 커서 아마도 우리 인생의 제이의 인생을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애들 없는 부부만의 인생? 이렇게 부부끼리 캠핑을 오니까 또 아이들하고 올 때랑은 또 다른 그런 다른 추억을 쌓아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 남은 이십 년 이후의 삶은 부부끼리 우리 행복하게 살도록 해요. 고마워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많이 사랑해. 아빠 사랑해요.
우리 가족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빠 요즘 힘든 거 아는데 힘내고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리고 애들이 아빠 많이 보고 싶어 하는 거 알고 많이 노력해서 고마워. 오빠 힘내, 화이팅!
바빠서 같이 많이 못 보냈는데 이렇게 캠핑 준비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어, 맨날 주말에도 일하고 뭐 밤에도 <laughs> 일하고 낮에도 일하고 하루 종일 일만 한다고 맨날 어, 불만만 말한 것 같은데 너무 미안하고 오늘 너무 즐겁고 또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사랑해.
여보야, 한 일 년 동안 지방 출장 다니느라 고생도 많이 했고 주말에는 잠을 자서 내가 많이 짜증을 내기도 했는데 지금은 피곤할 때도 잠도 좀 자고 그 외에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하고 좀 재미있게 축구도 하면서 놀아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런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우리 엄마 아빠하고도 같이 와서 너무 기쁘고 당신이 너무 자랑스러워. 사랑해.
아빠
행복한 추억 만들고 가요. 사랑해요. 커서도 속 많이 썩여서 죄송하고요. 처음 드리는 말씀인데 사랑합니다.
아빠, 이틀 동안 공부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열심히 하고 잘 시험도 잘 보도록 그렇게 노력해 볼게요.
성적 많이 올리고 공부 열심히 할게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평소에 아빠가 해준 거에 비해 제가 많이 툴툴대고 아빠 싫어하는 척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캠핑 오면 아빠가 잘 놀아주고 요리도 해주고 그러니까 평소보다 캠핑에 있을 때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아빠 사랑해요.
예, 사랑하는 아버지, 지금 현재 연말이라 바쁘셔갖고 일하는 시려나, 일하시리라 같이 몰랐는데 지금까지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빨리 마무리 박사과정 마쳐가지고 꼭 호강시켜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아빠, 내가 무뚝뚝해서 맨날 틱틱대고 짜증내는데 그래도 아빠 사랑해.
어, 자기야, 우리 만난 지 벌써 이십 년이 다 됐네. 요맘때 만나갖고 이렇게 선선한 가을빛만 보면 이마- 음, 그때 이십 년 전 우리가 만났던 때를 생각하는데 이렇게 케이비 국민카드에서 좋은 캠핑을 만들어줘가지고 오늘 그 느낌이 또 살아나고 있어. 그리고 지금 음식을 맛있게 하고 있는데 어, 나 너무 기대돼. 이따가 봐. 사랑해.
네. 아, 영상.